안녕하세요. 투캠입니다. 오늘 어, 소개해드릴 내용은 상가 매매 건입니다. 음, 구분 상가고요. 일 층에 있는 어, 크지 않은 상가입니다. 어, 소개해드린 이유는 어, 여기 또 상가 당, 원주 단계동에 있고요. 원주시 단계동에 있는 어, 백강공원이라고 치면은 아마 근처에 나오실 텐데요. 여기는 어, 젊은 분들이 많이 좀 다니는 골목이고요. 어, 술집들이 어, 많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일 층에 보시면은 여기 공실이 없이 다 운영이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제가 갔을 때는 좀 일곱 시가 되지 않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어, 그쯤에 또 많은 분들이 돌아다니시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상가 중에 하나입니다. 좀 정확하게 구분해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어, 근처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 안에 뭐 촬영하기는 좀 그래서 밖에서 지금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상가 중에 하나이고요. 어, 삼억 칠천에 지금 매매가 지금 가능하신 물건입니다. 어, 열세 평의 어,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어, 어, 저 자세한 내용은 다시 한번 저 뒤에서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요. 한번 정리해 보면은 어, 매매 금액은 삼억 칠천이고요. 보증금 현재 삼천에 백이십오만 원에 있습니다. 월세. 그럼 수입은 연간 수입 약 천오백만 원 가능합니다. 삼억 사천 투자로 예, 천오백만 원의 수입이 매월. 그러니까 뭐 연금처럼 어, 필요하신 분들은 뭐 사용 투자하실 분들은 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금리가 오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 뭐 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내려간다 봤을 때 이럴 때 투자를 해 놓으시면은, 그리고 월 수입이 지금, 어, 매년 오만 원씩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여기도 백삼십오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는, 최소한, 예, 받을 수 있는, 어, 곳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계산한다면은 약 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뭐 연간 수입이 약 백이십만 원 늘어서 천육백이십만 원 정도가 가능한, 어, 곳이고요. 일단 뭐 나중에 경기 좋을 때는 또 시세 차익도 같이 노려, 노릴 수가 있는 곳입니다. 어, 이쪽 단계동은 젊은 분들이 계속해서도 술집이나 이런 게 다 없어 계속해서, 음, 잘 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뭐 또 한번 근처에 네이버 부동산에 보시면은 다 근처에 있는 월세도 보시면은 거의 삼천에 백사십 이 비슷한 수준의, 예, 곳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뭐 여기도 백사십 받는다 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오 퍼센트 넘어가는 수익률을 또, 어, 실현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시세 차익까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큰 상가보다도 이런, 어, 좀 어, 큰 돈보다는 이게 이런 금액대 삼억대 사억대 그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음, 지금은 어, 금리 인상시기 때문에 이런 상가에 대한 아직도 가격이 많이 낮춰진 어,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금리 인하 시기가 끝나고 다시 유동성이 풀리면은 이런 또 매매 금액 자체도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어, 수익, 어, 연간 수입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투자하실 분들은 어, 관심 가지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투자하는 캠퍼의 매매, 어, 매물 소개 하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